선생님이 먼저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선생님과 여러분 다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라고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다 같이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아멘.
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네, 한 주 이렇게 명절을 보내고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또 보니까 또 새록새록하고 너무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따뜻하게 옷 입고 이제 곧 있으면 방학도 끝나가는 것 같네요. 그쵸? 빨리 학교 가고 싶지? 어, 아니야, 안 가고 싶어? 목사님은 일 학년, 이 학년 때 정도까지는 딱 학교를 너무 가고 싶었고 삼 학년부터는 별로 안 가고 싶었던 것 같았는데 너는 일 학년부터 안 가고 싶었어요? 예, 그래도 학교 가면 여러 친구들 만나고 그러니까 그 만남 또 기대하면서 또 우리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좋은 친구 그리고 또 좋은 선생님 만날 수 있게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우리 사성 중에 마지막에 배치되어 있는 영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혹시 사성 목사님이 몇 개라 그랬어요? 몇 가지 성품? 네 가지인데 혹시 나는 그 네 개 다 안다 한번 말할 수 있다. 그래, 우리 희은이 한번 말해볼까요? 네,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아까 라온이 한번 손 들었는데 라온이도 한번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 서영이 한번. 아니야? <laughs> 알았어요. 자, 우리 두 명 친구 잠깐 앞으로 나오면 목사님이 옛날에 딱 우리 유년부 친구 만날 때 제일 좋아했던 젤리가 있어요. 근데 코스트코 가니까 있더라. 그래서 혹시 몰라서 사왔어. 자, 이거 하나씩 줄게요. 짠. 아, 그래요? 자, 한번 오늘 이번 주에 금주의 암송 말씀이 있어요. 우리 이미진 선생님께서 아까 봉독해줬고 우리 친구들도 이야기했는데 근데 너무 길어서 앞뒤를 조금 잘랐어요. 우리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한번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선포해 보도록 할게요. 기록된 바 시작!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아멘. 어, 이 말씀은 누가 이야기한 걸까요? 네. 어, 맞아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또 마태복, 마가복음을 지금 읽고 있는 교회한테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집은 뭐 하는 집이래, 우리 유년부 친구들? 기도하는 집이래. 기도하는 집인데 예수님이 교회를 자세히 들여보니까 거기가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어떤 모습을 하고 있대? 강도의 소굴 같대. 예수님과 예수님의 집과는 정반대의 모습, 무언가 지저분하고 다른 생각이 가득 차 있는 그러한 집으로 만들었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으로 예수님이 오늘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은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기도하는 집으로 우리 유년부를 잘 지켜주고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지금도 그렇게 잘 해왔고 앞으로도 우리 그렇게 우리 유년부실을 어떤 집으로 만들까요? 기도하는 집으로 함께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참 신기하게 다음 주부터 여기 우리 찬양팀 선생님들만 서, 섰죠. 네, 우리 다음부터는 다섯 명의 찬양 율동팀 대원들을 뽑았어요. 그 친구들이 함께 쓸 거고 함께 앞에 나와서 선생님들과 함께 율동도 하고 임명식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 기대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유년부에 우리 친구들이 또 참가할 수 있게 성가대라는 거를 이제 만들 거예요. 성가대가 뭔지 알아요? 네, 뭐, 뭘 것 같아요? 네, 세연아, 샛별아. 응. 잠깐 생각나면 그때 다시 얘기해줘요. 서 그래요, 그래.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는 사람을 성가대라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찬송 부르는 거 좋아해요? 네. 그렇죠. 나는 성가대원 하고 싶다 한번 손 들어볼래요? 그래요. 지금 빨리 선생님 기억해 주세요. 한 명, 두 명, 세 명 손 들었어요. 어, 지금 두 명 지원했어요. 동주랑 우리 소민이가 지원했는데 이제 다현이도 할 거예요? 좋아요. 한번 재밌으면 한다고 하니까 좀 다 지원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 나린이도 하고 세은이도 하고 할 수 있을까요? 어, 할 수 있다고 나린이가 껌뻑껌뻑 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좀 찬양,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는 열 명 뽑을 거예요. 한준아 할 거지? 네, 한준이도 하고 여준이도 할 거죠? 네, 여준이도 하고, 네, 목사님 이름 지금 부른 친구들 우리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아무도 만약 지원을 안 한다 그럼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다 성가대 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지원하면 좋겠습니다. 응.
아니 아니야. 둘 다 하면 좀 양보를 해줘. 다른 친구들 위해서. 그래서 다른 친구들 성가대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유빈 선생님이 누구 한 명 율동 너무 잘한다고 칭찬했는데 박자로 시작하는 친구인데 한준이 맞지? 자, 한준이한테 다음 주부터 우리가 달란트를 줄 거예요. 뭘 준다고요? 달란트. 오월 달이 되면은 어떤 날이 있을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는데 우리 어린이날 때 어, 달란트 잔치를 할 거예요. 달란트 축제를. 그래서 또 달란트를 차곡차곡 모아야 될까요? 안 모아야 될까요? 모아야겠죠. 그래서 예배도 적극적으로 우리 참여하고 말씀도 적극적으로 큐티도 적극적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늘 달란트 통장은 다음 주에 만들어줄 건데 미리 한번 본보기로 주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한준이한테 일 달란트를 꼭 줄게요. 한준이 담임 선생님은 기억했다가 다음에 다음 주에 스티커 하나 꼭 붙여주세요. 알았죠? 그럼 우리 친구들도 다음 주부터 율동 열심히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겠죠. 열심히 열심히 율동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성에 대해서 이제 한번 우리 나눠볼 건데 영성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이 단어, 사전적인 의미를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보여주세요. 네, 시작.
하나님을 믿고 거듭난 모든 자녀들에게 주어진 영적인 모습.
자, 목사님이 어디에 빨간 글씨를 했어요? 모습에다가 했어요. 어, 영성이라는 것도 결국은 어떤 모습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 안 나타난다? 나타나겠죠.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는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 하나님 믿는다는 거는 영성이 있는 어린이라는 건데 그 어린이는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 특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영성에 대한 두 가지 특징이요. 어, 우리 친구들이 작년에 기회를 줘서 목사님이 이스라엘에 잠깐 쭉 다녀왔던 게 적이 있어요. 거기서 어, 성전이라는 곳을 한번 가봤어요. 올라가 봤어요. 예수님처럼 성전을 향해서 터벅터벅 하는데 밤에 찍었어요. 여기가 원래 성전이에요. 성전. 옛날의 모습과는 많이 다른데 이 성전, 이 성전을 향해 예수님도 터벅터벅 마가복음 십일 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가복음 십일 장 그 말씀처럼 예수님이 성전을 향해 지금 걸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가복음 십일 장은 예수님이 성전을 들락날락 들락날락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를 몇 번 할까요? 여섯 번. 너무 많이 하셨어요. 한 장밖에 안 되는데 조금만 줄여봐요. 다섯 번도 너무 많아. 몇 번 할 것 같아요? 세 번 들락날락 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번 읽어봐요. 네, 들락날락. 그러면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읽었던 말씀은 몇 번째 여행일까요?
세 번째 중에서 몇 번일까요? 첫 번째일까? 두 번째일까? 세 번째일까? 두 번째 여행을 하고 있었던 때예요. 두 번째 여행. 이렇게 밤에도 한번 예수님이 멀찌감치 들락하고 첫 번째 때 보셨겠지. 아, 내일도 저기 가야지. 저 성전 한번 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아침이 되고 예수님이 성전을 향해 걸어가고 계세요. 성전 문이에요. 이제 성벽. 그리고 나서 더 가까이 가셨어요. 그런데 우리 한번 교회를 올 때를 생각해 볼게요. 교회 안에서 우리 친구들 여기서 뭐 막 예배 드리러 오면은 뭐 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찬양하고 기도도 하고 또 뭐예요? 말씀도 서로 나누고 선생님과 함께 또 교제도 하고 막 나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성전을 보니까 어땠을까? 그리고 오늘날은 어떨까? 한번 영상 하나 준비된 거 살짝 찍은 게 있는데 이 의미로 안 찍어가지고 아무리 해도 없는데 그나마 좀 보이는 걸 한번 목사님이 찾아봤어요. 눌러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Hi, welcome my friend.
네, 여기까지 볼게요. 어, 이게 아까 보면은 근처에 막 뭐 판매하는 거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어, 보였어요? 어, 그럼 제대로 된 영상을 갖고 왔다. 네, 보여요. 살짝 이것저것 막 관광 상품을 막 팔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도 이랬고 예수님 때도 그랬을까요? 안 그랬을까요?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애니메이션으로 한 게 있는데 한번 우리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하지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무척이나 싫어했어요. 예수님은 선하고 완전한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왕 예수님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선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하! 소리를 좀 그만 지르게 할 수 없냐?
그들이 가만히 있으면 저 돌들이라도 외칠 것이다.
예수님이 너무 유아틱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목사님은. 자, 이렇게 성전을 향해 예수님이 지금 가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막 환영을 많이 했대요. 막 예수님 오신다 이렇게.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표정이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잠깐 멈춰주세요. 어, 약간 못생겼다니. 예수님 표정이 어, 약간 좀 뭔가 찡그리고 비장한 모습으로 지금 오시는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첫날도 들렸는데 두 번째 날도 가니까 첫날과 두 번째 날이 똑같은 거야, 뭔가. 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뭘 다 엎으시네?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돼 있다. 그런데 너희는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구나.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영상 그냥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너 보고 싶으면 유튜브에 찾으면 나오니까 우리 친구들 나머지 집에 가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오는데 막 뭐를 엎었어. 뭐 어떤 모습이 있었어요? 어, 뭐 새장이 있었어. 어, 그 당시에 예수님이 그 살고 있었던 당시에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니까 기도하는 모습이 안 보이고 그곳에 장사하는 모습이 보였어. 예전에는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도 헌금을 가지고 와요, 안 가지고 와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려고 감사의 표현으로 우리 친구들 예배 올 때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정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헌금을 준비해서 우리 친구들도 왔죠. 이것처럼 그 당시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에게 아, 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만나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영성의 어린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하다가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제물을 드렸단 말이야. 새도 줬고 비둘기도 줬고 소도 주고 등등등 이런 거를 드렸단 말이야. 근데 먼 곳에서부터 그런 새, 소 가지고 오면 무거울까 안 무거울까? 또 갖고 오다가 다칠 수도 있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 옛날에 이 성전에 있는 지도자들이 생각을 한 거야. 어? 그럼 이제 판매를 하면 되겠구나. 성전 앞에다 쫙 깔아놓고 어, A, A부터 C 등급으로 해가지고 한번 팔아보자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거 비싸게 팔고, 그리고 이제 막 예배 드리는 날이 가까웠을 때는 더 비싸게 팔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도 준비해갖고 예배 오는 사람들도 처음부터 준비하는 모습으로 오는 게 아니라 어, 오늘 가면은 내가 살 수 있는 거 있잖아. 그런 마음으로 왔겠죠. 그러면서 예배의 중요성, 예배에 대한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만남에 대한 기대감도 떨어질까요? 올라갈까요? 떨어지겠죠. 뚝뚝뚝뚝뚝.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아, 안 되겠다. 성전은 기도하는 곳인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지? 한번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성전에는 두 가지 특징이 꼭 보여야 돼요. 교회 안에는 다른 것 말고 이 두 개가 먼저 보여야 돼요. 한번 뭐와 뭐일까요? 하나는 뭘까요? 찬양. 찬양이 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여태까지 내가 얘기한 것. 자, 소민이.
그렇죠. 기도. 박수 한번 주세요. 기도하는 집이어야 돼요. 성경, 아, 성전, 교회 문을 쫙 열었을 때 뭐가 보여야 된다고요? 기도하는 게 보여야 돼요. 기도하는 게, 영성에 있는 사람은 기도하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두 번째, 자, 이건 아직 보여주지 마세요. 안 나와 있는데 찾기가 어려운데 또 뭐가 보여야 될까요? 희은아? 감사. 그것도 맞는데 오늘 성, 오늘 읽었던 말씀에 조금 더 근거해서 오늘 읽었던 말씀에 잘 보면 영성 말고 오늘 말씀을 한번 이 주보에 나와 있는 걸 자세히 한번 봐봐. 자세히 보면은 그 암송 말씀에 맨 처음에 나와 있어. 맨 처음에. 힌트 여기까지 줄게요. 근데 어려워 어려워. 자, 한번 봤죠? 봤으니까 이제 답 알려줄까요? 네, 답을 알려줄게요. 한번 눌러주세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말씀이 선포되는 집.
선포되는 집. 자, 안 보이죠? 예수님이 뭐 했어요? 기록된 바 하면서 예수님이 성경 이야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했지. 자, 성전에 들어가니까 장사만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되고 있었어요. 그제서야 성전에 예수님이 들어가니까 드디어 그곳에 어떤 게 선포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의 말씀이 예수님이 들어가니까 성전 안으로 그제서야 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어요. 그러면 성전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네요. 하나는 뭐요? 기도하는 모습이 무조건 보여야 돼요. 두 번째, 우리 유년부실 문을 쫙 열었는데 어떤 모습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곳 저곳에서 선포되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자, 그런데 유년부실에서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야 될까요? 기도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이런 건물로 표현하지 않았어요. 한번 우리 다음 다다음 말씀 하나 보여주세요. 그 다음이요. 네, 아, 죄송해요. 그 다음. 네, 한번 읽어볼게요. 빨간 글씨만 시작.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뭐 한대요? 거하실 처소. 하나님이 거하는 곳을 성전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계신 곳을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리고 성경의 말씀에 교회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누구래요? 세은이고 채원이고 라온이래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안에 누가 계시대요? 하나님이 계시대요. 그럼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모습을 쫙 봤을 때 예수님이 한 번 들락날락, 두 번 왔어요. 세 번째 왔어요. 예수님이 왔어. 그래서 세은이를 자세히 봤어. 우리 시우를 자세히 봤어. 채우를 자세히 봤어. 그러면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야 돼요. 어떤 모습이 나타나야 되죠? 기도하는 모습이 보여야 되고 또 하나 말씀이 선포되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그 사람을 가리켜서 영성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성전, 교회가 되기 위해서 이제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노력해야 될까요? 노력하지 말아야 될까요? 노력해야겠죠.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다 영성이 있는 어린이에요, 아니에요? 다 어린이잖아요. 자, 그러면 내 모습을 봤을 때 두 가지 특징이 무조건 나타나야 돼요. 그 두 가지 특징 뭐와 뭐라고 했자면 나 말할 수 있다. 자, 우리 어 이준이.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나도 말할 수 있다. 한 명만 더. 희은이는 아까 했으니까. 자, 나도 두 가지 특징이 뭔지 안다. 어, 다은이. 기도와 말씀. 네, 우리 박수 한번 주시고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목사님이 아까 또 준비했던 거 요거 하나씩 젤리 하나씩 줄게요. 자, 성, 성전 교회가 되기 위해서 나의 모습을 봤을 때 왜 안 나와? 어, 뭐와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기도와 말씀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기도하는 모습이, 말씀이 선포되는 모습이 나한테 있는지 매일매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유년부에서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영성이 있는 어린이가 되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이 있는 어린이가 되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매일매일 늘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뭘까요? 큐, 큐티예요. 이렇게 유튜브에 가면 우리 큐티 있어요, 없어요? 네. 작년보다는 조회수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그 구독자를 광고하는 것 같은데 조회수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본다라는 것 같은데 더 많이 봐야 돼요. 우리 유년부가 사십 몇 명이에요. 사십오 명이면 조회수가 적어도 몇 개 나와야 돼요? 사십오 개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안 한다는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큐티 해야 돼요. 목사님이 저기 캐나다에서도 큐티하는 친구가 있고 멀리 놀러 가서도 큐티하는 친구가 있어요. 한번 밴드에 큐티하는 모습 누굴까요?
네, 큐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거 큐티책 열세 명이 우리 신청을 했는데 아직 못한 친구들도 큐티책을 신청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기도하는 집으로 매일매일 만들 수 있는 어린이가 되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하는 게 있어요. 금주의 암송 말씀 외워요, 안 외워요? 세훈이도 다은이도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금주의 암송 말씀 시우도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그 암송 말씀 우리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암송하는 어린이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만 해도 영성의 특징 뭐랑 뭐라고? 기도하는 집과 말씀이 선포되는 집으로 나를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들 수 있겠죠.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어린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꼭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 됩시다. 질문 나중에 받을게요. 우리 이 시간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말씀처럼 기도하는 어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암송하면서 말씀을 선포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우리 잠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톡톡 유년부 친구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어린이, 기도하는 어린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유년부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바라보실 때마다 어, 기도하는 어린이구나, 말씀이 선포되는 어린이구나, 참 성전이구나 라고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칭찬 듣는 어린이, 하나님 영성의 어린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